뭐
아니요. 계속 뭐 촬영하고 있었는데.
계속 하고 있었다고?
네.
니네 자고 있는 것도 계속 찍혔다는 얘기네.
저 안 잤는데.
자, 제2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y는 fx와 gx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Gx의 함수식 구한다, 안 구한다?
음,
저 함수의 역함수식 구해, 안 구해?
안 보여요.
구해야 돼, 안 구해야 돼?
안 보여요.
안 구해요. 뭐랑 이용하면 돼? y는 x하고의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2 하면 되는 거지.
네.
자, 그러면 저 함수의 그래프를 구하기 위해서 저 절대값을 없애는 방법을 나한테 얘기해줘. 절대값이 있는 순간 우리 그래프 못 그려. 그러니까 절대값이 없는 그래프로 두 개로 쪼개야 돼.
네.
그럼 어떻게?
플러스 붙여.
범위를 나눈다.
X가 3보다 클 때, 3, 3보다,
X가 몇보다? 3보다. 이게 0이 되는 x의 값을 기준으로 하는 거야. 따라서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그냥 절대값을 벗겨내면 되니까 3분의 2x 플러스 2가 되네요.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맞나요?
네.
정신 바짝 차려.
네.
진짜 쥐어 터질지도 몰라.
네.
그 다음 x가 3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탈출한단 말이야.
3보다 작을 때, 3분의 4x.
그럼 앞에 있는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되니까 3분의 4x가 되겠네요.
네.
3분의 4x. 그 다음 빵이 되겠네. 빵.
네.
그지? 3분의 4x. 그러면 얘 그래프를 그립니다. 자, y는 3분의 2x 플러스 2니까 자, x절편, y절편을 기준으로 할까요? 자, 먼저 3을 기준으로 합시다. 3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3일 때, 일단 3일 때 몇이니 이거? X가 3일 때 4.
4요.
3일 때 4니까 1, 2, 3, 4. 4. 이렇게 되니. 맞아요?
네.
그 다음 얘는 3일 때 몇이야? 역시 4겠지.
3일 때 4요.
그지? 얘 혹시 0일 때 몇이야?
0일 때 2요.
2. 그래서 얘 그래프는 여기가 3이고요. 여기가 4이고 여기가 2니까 얘는 3보다 클 때니까 이렇게 될 거야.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야.
네.
그 다음 얘는 3보다 작을 때는 3분의 4x니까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지. 그지? 그러면 y는 x, y는 x를 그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얘 역함수를 그리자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렇게.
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결국 우리는 이거를 구해서 할 게 아니라 y는 xy 둘러싸인 이 넓이를 구해서 이거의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거지. 얘를 만약에 넓이를 s라고 한다면 우리가 구할 답은 2s가 되는 거지.
네.
그죠? 그럼 이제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느냐가 관건이네요. 결국 우리가 구해야 되는 좌표가 하나 더 생겼어. 여기는 알고 있고 여기도 알고 있고 여기를 찾아야겠네.
네. 네.
그럼 여기를 찾으려면 무엇과 무엇을 연립해? y는 x하고 y는 x하고 요 그래프, 요 그래프 y는 3분의 2x 플러스 2, y는 3분의 2x 플러스 2를 연립하면 되겠네.
3분의 2x 플러스 2. 네.
그러면 넘겨주면 3분의 1x는 2, 3분의 1 x는 2가 되고 x는 6이 되겠군요. 여기가 6,6이라는 얘기네요.
네.
맞아요? 자, 그럼 이제 넓이를 구하는 일이 남았다. 넓이를 구하는 일이 남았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할래? 계획 좀 세워봐. 너희들이 생각하는 계획 뭐든 좋아. 얘기해봐. 어떻게 구할래?
반대.
어떻게 만들래?
아, 그건 안 될 것 같다.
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무엇과 무엇을 알아야 되는데 밑변과 높이를 알면 되지.
밑변 높이.
네.
이거 몇이야?
6이요.
6루트 2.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무식하다 진짜.
아, 네. 아, 실수, 실수, mistake.
왜 6루트 2인지는 아니?
네.
알죠?
진짜 알아?
네.
어떻게?
뒤에 뒤에 빼고 루트 씌우면 되잖아요.
어? 뭐라고?
루트 씌워서 제곱, 제곱 빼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방식으로.
아, 물론 그렇게 해도 되지. 6,6에서 0,0까지 거리하면 되잖아.
네.
그만 안 돼.
그런데 얘가 y는 x가 있으면 얘를 만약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각해봐.
네.
이거 몇이야?
6이요.
이거 몇이야?
6이요.
그럼 니네 45도 직각삼각형에서 루트 2배 되는 거 모르니?
1대1대 루트 2. 네.
1대1 대 루트 2? 그 루트 2 곱해주면 돼.
오.
6루트 2야. 이제 밑변을 알았으니까 높이를 구하면 되네.
네.
높이는 어떻게 구해? 그게 문제라고. 내가 너희들이 기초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고 싶은 거야.
높이요?
높이는 어떻게 정의돼? 높이가 어떻게, 네 삼각형에서 높이 어떻게 재냐고.
어떻게 재냐고요?
높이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로 높이라고 하는 거냐고.
밑변부터
어디까지?
꼭지점까지.
꼭지점까지? 그럼 꼭지점에서 이렇게 재면 돼, 이렇게?
아, 90도.
수선을 그어서.
네.
이 길이를 높이라고 하는 것이야.
아, 오케이.
이걸 어떻게 구할 거냐고.
어,
피타고라스 하면 안 돼요?
1대1 루트 3.
피타고라스? 너 이 길이를 모르는데 이 길이는 알아?
아,
1대1 루트 3.
그건 또 뭐야? 네가 30도, 60도인지 알아 그게?
각도를 모르잖아.
그거 30도일 때 직각삼각형 30도일 때 쓰는 거야. 야, 진짜 대박이다 니네.
아, 저 삼각형 해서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
3, 3, 3.
진짜 니네 대박이다. 와.
그, 저 6,6이랑 저 몇 콤마였지?
아니 가장 단순 무식하게 하는 방법은 있어. 단순 무식하게 하는 방법. 이 길이 니네 잴 수 있지.
네,
네,
이게 잴 수 있지.
네,
네,
이거 사다리꼴이잖아.
네,
네,
윗변, 아랫변, 높이 알고 있으니까 구할 수 있네.
음,
어? 맞아요?
네,
네,
이거, 이 삼각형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이 삼각형 넓이 빼주면 되겠네.
네,
이거는 초딩들 하는 짓이고.
음.
네.
4,3으로부터 직선 y는 x까지의 거리. 즉 일반형 x-y는 0까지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미안해.
아, 알아요, 알아요.
아, 됐어. 점
0 마,
x1, y1으로부터. 그러니까 이거 100번 써주면 뭐하냐고. 맨날 모르는데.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까지 거리. 즉 다시 말해서 어떤 점 x1, y1이 있어요. 직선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 있어요. 그때 이 직선으로부터 이 점으로부터 직선까지 이 거리를 보통 d라고 하면 distance의 d야. D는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절대값. 따라서 얘로부터 얘까지의 거리는 d는 루트 1 플러스 1분의 4, 1, 4, 3 마이너스 상수항 없으니까 그대로. 따라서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 따라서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6 루트 2 곱하기 2분의 루트 2 되겠지?
2루트 2루트.
그러면 얘, 얘, 얘 약분되고 3이네요. 따라서 답은 6이 되겠죠.
이렇게 모르면서 집에 가서 공부 안 하고 복습 안 하면 개새끼야. 진짜로. 마지막 기회야. 이거는 몰랐던 사람은 당장 외워야 될 일이지. 지금 외우지 않으면 다음에 이거 나올 때 또 모를 거 아니야. 이런 것까지 바라지도 않아. 넘어가. 안 해도 돼. 저거 하면 머리 깨질 거니까. 다음 페이지 8. 얘 그래프를 평행이동하면 y는 x의 제곱의 그래프와 일치할 때 상수의 값을 구하라. 쟤를 그러면 x-3분의 2 괄호 열고 x-3 그 다음에 같게 만들려면 플러스 6을 해주고 플러스 a를 해주면 돼. 전개해봐 똑같잖아. 그러면 하트 x 마이너스 3분의 6 플러스 a 플러스 2.